밑에 자막을 넣으라고. 봉평 메밀꽃 피다.
S자로 가야지, S자로. 원래 사람은 대부분.
계곡으로 또 물도 없고.
아니, 그 불만 타고.
좋네. 저기 완전
뒤로 돌아. 여기? 여기? 여기, 여기?
명기도 완전 빠졌네.
동영상? 뭐, 뭐야?
안녕하세요.
칠보산이에요.
칠보산 2예요.
좋아요.
동영상? 뭐, 뭐야?
안 됩니다.
예.
일행이세요?
아니요.
아씨.
아, 여기 찍으셨.
찍어. 여기 이게 뭐, 코바야? 거기서 저리 찍어봐. 자, 찍어봐.
어, 뒤에 도토리 있어.
다 녹았다. 물 있는 사람이 없어.
그래, 나는 줘.
절대 안 줘.
나는 줘.
진짜?
못 줘, 못 줘. 줘보라. 죽어보지 뭐.
아, 우리 여기 모였으니까 단체 사진 한번 찍.
그럴까? 알았어. 가위 사왔어. 저기 있잖아. 아까 가위 근데 안 돼, 이제. 누가 고기 줘봐, 쓸어줄게.
야, 다 가져가.
고기 이리 줘. 아니야, 쓸어줄게. 아예. 잘라서. 아니야, 좀 쓸어줄게.
이 대장님, 이거 좀 여기다 올려주세요. 대장님, 아니, 뭘 먹어. 나 좀 이따 먹을게, 주세요.
자, 그리고 이제 다 이렇게 모였죠? 앞에 잔들 다 이렇게 따르셔가지고 우리 회장님께서 건배하고 하세요. 일단 잔 따르세요.
또 필요한 거.
내가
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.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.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. 해변으로 사랑한다면 말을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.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.